어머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
네, 정성원요.
그러면 몇 가지 질문 좀 드려볼게요.
네.
혹시 이 닥터큐 발목 펌프기는 처음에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?
제가 여기 왔다 갔다 많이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한번 체험을 했어요. 체험을 하고 좋아서. 네, 이 근처에 내가 자주 왔다 갔다 하거든요.
매장을 보고 알게 되셨어요?
네네네, 매장을 보고 알았어요.
그러면 이 닥터큐 발목 펌프기 사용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?
한 3, 4개월쯤 됐어요. 네.
혹시 어떤 효과를 좀 보셨어요?
효과는 저는 사실은 뭐 딱히 뭐 어디가 불편하지는 않아요. 근데 잘 이제 내가 걷기를 좋아해서 많이 걷고 하는데 걷고 나면 다리가 좀 부기도 생기고 좀 뻑뻑한 감이 있는데 굉장히 가벼워지는 느낌이 좋더라고요.
사용하실 때 주로 언제 사용하시고 사용 시간은 얼마나 되세요?
사용 시간은 많이 할 때는 30분도 하고 주로 한 20분 정도? 외출해 가지고 갔다 와서 저는 사용 많이 해요.
거의 매일 사용하시나요?
거의 매일 사용해요.
그러면 닥터큐 발목 펌프 말고 다른 종류의 발목 펌프를 좀 사용해 보신 적이 있으세요?
다른 발목 펌프는 모르겠고 왜 그거 뭐더라? 예전에 벡스코에서 그 건강 뭐 이런 제품 그 한 적이 있었어요. 거기에서 전류를 통하는 거 있어요. 그것 한번 해보고 그것도 샀는데 그거보다는 요걸 더 많이 사용해요. 네, 펌프.
그러면 처음에 구매하실 때 조금 비싸다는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?
아니, 비싸다고 생각 안 했어요. 왜냐하면 내가 아까 전류로 한 거 그게 값이 훨씬 더 비쌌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이거보다 100 값이었거든요.
그래서 이제 이 발목 펌프의 효과를 100%라고 친다면 한 몇 퍼센트 정도까지 점수를 주고 싶으세요?
100으로 잡고 <laughs> 80점 이상.
<laughs> 혹시 그 80점을 주신 이유는
<laughs> 내가 아까도 말했지만 굉장히 몸이 가벼워지는 느낌, 그게 좋아요.
그 사용하실 때 좀 고장이 나서 수리를
수리한 적 없어요.
아직은 없으신가요?
예, 예.
닥터큐를 사용할 때 좀 나만의 사용 방법이 있다 하시면,
나만의 사용 방법? 그거는 별로 없고 여기 있는 실장님이 여러 가지를 가르쳐 주더라고요. 뭐 여기 림프선 뭐 이런 거 하는데 그다지 다양하게는 사실은 못 쓰고 간단하게 종아리 푸는 거, 여기 허벅지 그렇게 하고 있어요. 뭐 피곤할 때는 누워서도 하고. 네.
그러면 지인분들께 좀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이 있나요?
네네. 많이 추천해요.
네.
지인분들 중에서도 좀 사용하시는 분 있으세요?
있어요.
그분은 좀 어떻다 하시던가요?
엄청 만족해 해요. 그리고 그 언니도 내가 언니한테 많이 언니인데 그 언니가 하고 있는데 너무 좋아해요. 예.
닥터큐 발목 펌프를 딱 한마디로 정의한다면?
정의?
정의한다면?
막 그런 거 되게 힘든데. <laughs> 정의한다면 뭐라 그럴까? 어렵다. <laughs> 꼭 말해야 돼요.
아니요.
정의한다면. 안 해도 돼. 난 그거 좀 힘드네. <laughs>
그러면 다른 분들께 닥터큐 발목 펌프기를 어떻게 소개해주고 싶으세요?
네. 소개할 적에, 이거는 그 운동을 또 좀 싫어하는 분들도 있잖아요. 근데 이거는 운동을 안 해도 운동하는 효과를 준다. 또 이제 아직 뭐 여기 계신 분들보다는 젊지만 내가 주로 어울리는 언니들이 많아요. 그 언니들한테 이거는 운동 안 해도 운동하는 효과를 주니까 한번 사용해봐라. 그리고 엄청 몸이 가벼워진다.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해요. 네.
많이 홍보해 주시네요. <laughs>
<laughs>
네, 마지막으로 한 말씀 없으신가요?
네. 음? 이거는 정말 생활화해서 우리 뭐 생활자 많이 붙이잖아.
네.
생활체육 뭐 뭐 하듯이 이거는 우리 생활 건강, 뭐라 그럴까.
이거 건강의 동반자.
<laughs> 그래. 생활의 건강 동반자?
그러면 앞으로도 좀 닥터큐 발목 펌프기를 계속 사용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?
당연하죠. 거의.
네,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네.
<laughs>
고맙습니다. <laughs>